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아, 오토캐드와 레빗 차이점을 물어보셨는데요. 전혀 다른 겁니다. 오토캐드는 물론 투디하고 쓰리디 기능이 있지만 어, 범용 캐드라고 합니다. 범용이란 건 이제 여기저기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건축, 인테리어, 제품, 기계, 전자, 뭐 토목 어쩌고 다. 어, 그렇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단일 툴로는 유저가 가장 많습니다. 대단한 툴이죠. 오토캐드가 거의 반 이상, 오토캐드하고 쓰리디에스 맥스가 오토데스크사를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오토캐드는, 어, 쓰리디 기능은 많이 허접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토캐드 쓰리디 기능 쓰는 사람 바보예요. 오토캐드 쓰리디는 정말 허접함이 이루, 어, 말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쓰리디 툴을 하나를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시각화 작업 쓰리디 툴은 오토데스크 쓰리디에스 맥스고, 조금 더 치수가 조금 더 강력한 걸 하겠다, 그런데 나는 건축적이다 하면 지금 말씀하신 오토데스크 레빗입니다. 레빗은 말 그대로 오토캐드처럼 전용 캐드가 아니고 범, 아니, 범용 캐드가 아니고 전용 캐드입니다. 그러니까 건축 인테리어 전용, 건축하고 인테리어 전용에만 들어가고, 얘도 투디, 쓰리디가 있지만 당연히 쓰리디가 주종이죠. 그래서 건축을 하시고 쓰리디를 하셔야 된다면 레빗을 하시거나, 혹은 레빗이 우리나라의 실정에는 아직은 조금 안 맞아요. 앞으로 미래에는 뭐 레빗이 꽉 잡겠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그 레빗이 전반적으로 아, 안 쓰는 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과하거든요, 좀 너무. 그리고 실정이 미국 애들이 만든 거다 보니까 좀 건축이 나라마다 법이 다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단위도 다르고. 그래서 그냥 쓰리디에스 맥스, 그러니까 오토캐드 쓰리디에스 맥스 조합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 저희 카페 오시면 건축 인테리어 카페입니다. 건축 인테리어 카페 중에서는 인원이 가장 많습니다. 육만 이천 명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모든 게 다 동영상 강좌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빗 강좌도 있습니다. 레빗 강좌 역시 전부 동영상 강좌입니다. 네, 동영상 강좌고 풀 에이치디 모드이기 때문에 화질은 뭐 거의 너무 선명하고요. 그 다음에 캐드 강좌도 있습니다. 오토캐드 강좌 역시 동영상 강좌입니다. 캐드 기초 강좌 보시면 전부 동영상 강좌고요. 어마어마하고, 그 다음에 어, 포토샵 강좌도 있습니다. 이 포토샵도 전부 건축 인테리어, 건축 투시도 소스 만드는 뭐 이렇게 해서 동영상 강좌고 전부 건축 강좌입니다. 그 다음에 캐드 모델링 소스, 건축 인테리어 모델링 소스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에 캐드 도면, 예, 건축하고 인테리어 캐드 도면이 육만 명의 회원이 올려준 끝도 한도 없는 캐드 도면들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분류된 매핑 소스, 매핑 소스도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퀄리티도 좋고 양이 많을 거예요. 나무만 들어가도 들어가 보시면, 예, 엄청난 퀄리티와, 예, 개수가 각 부품별로 잘 분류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예, 많은 도움 받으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